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이 쪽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천삼백십이 쪽에 있는 <clears throat> 학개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 그 탄자를 엎드려 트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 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제 학개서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성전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 우리 다섯 번째 예수그리스도를 통한 영광입니다. 이제 저희가 학개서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면서 이제 네 번째 메시지의 시간입니다. 오늘 어, 설교 내용이 우리 주보 칼럼란에 같이 우리 수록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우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상으로 너희가 성전 건축을 하기 이전이나 또 성전 건축이 이제 멈추어진 이후에나 내가 비참한 삶을 살아갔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똑같은 구월 이십사일인데 이제는 스룹바벨 개인에게 이제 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하나를 얘기하고 이십삼 절에서 하나를 얘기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이름으로 인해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병거들과 탄자들을 엎드러뜨리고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 동료의 칼에 엎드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우리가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이십일 절의 동사는 분사형입니다. 이제 우리가 분사형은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할 때라고 읽어야 되고, 이십일 절의 동사는 그냥 동사형 뭐뭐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실 때에 왕국도의 왕국의 보좌를 엎고 여러 나라를 멸하고 병거들과 탄자들 엎드러뜨리고 말과 큰 탄자가 동료의 칼에 엎드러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성전을 건축할 때를 가리킵니다. 성전을 건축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하면서 이십이 절에 네 가지의 그 사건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이 절에 네 가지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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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사 가운데 첫 번째 엎는다와 세 번째 엎드린다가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이 한 쌍을 이루고 세 번째 문장과 네 번째 문장이 한 쌍을 이루는 문학적인 이 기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켜서 왕국의 보좌를 엎고 이, 엎, 이 엎어버림이 여러 나라의 세력들과 군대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난 시간에는 너희가 부정했기 때문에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부정해서 내가 그동안 비참한 힘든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하나님의 스룹바벨에게 성전 건축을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왕국의 통치자이심을 너희에게 보여주면서 그 하나님이 모든 왕국들을 엎으실 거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와 우리 신명기에 보면 언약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는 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한 부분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 이하에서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올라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언약에 충성한 백성들이 받는 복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다 원수들을 쫓아내고 원수들을 물리치고 원수들이 한 길로 왔다가 심지어 일곱 길로 도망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저들이 하나님의 언약에 불순종함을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원수들을 물리치기는 고사하고 원수에게 나라도 빼앗기고 저게 끌려가서 포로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하나님은 스룹바벨에게 성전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통치자로 임재함을 통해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고 온 세계 왕국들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러지며 굴복하는 역사가 너에게 일어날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복종하고 순종할 것이라는 것을 성전 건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오늘날 우리 교회를 바라본다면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은, 우리 교회 위치가 세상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요즘은 교회가 세상에 있으나 마나 한 이제 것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회에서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을 정도의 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단적인 예로 교회 예배 처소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동안 환영을 받아왔다면 너도 나도 교회가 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이 찬성하겠지만 많은 오십 퍼센트 이상은 교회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이것이 또한 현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옛날에 이문열 씨의 작품 가운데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다라는 책이 있었는데 끝없이 추락하는 한국 교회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교회의 힘은 어디에 있을까요? 교회의 힘은 거룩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이름은 거룩. 교회의 이름은 많은 성도수, 많은 헌금, 이 번지르한 교회 건물, 교회 안에 유명인에 있는 것이 아니고 거룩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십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죄인인 우리는 안타깝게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우리가 거룩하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 안에 거룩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 바로 이 교회가 세상을 다시 변화시킬 수 있는 교회의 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가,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은 그냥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언행 심사가 하나님 안에 있는가 우리가 늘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언, 우리가 말하는 것, 행, 우리가 행동하는 것, 심, 우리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 사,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가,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고 있는가.
교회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교회 성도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거룩한 교회로 세워갈까? 우리가 고민한다면 우리 교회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가 있고 수많은 기독교인이 있지만 교회는 권위와 권능, 사회적인 신뢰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다시 모든 것을 회복하는 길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때 온 우주 모든 이, 이 세력을 다 엎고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에 저들 순종하는 것처럼 다시 우리 교회가 우리 개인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가 거룩을 회복하고 다시 교회의 힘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는 다시 교회가 힘을 가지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이 스룹바벨을 세우고 하나님의 인장으로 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왕의 인장, 즉 옥새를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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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장을, 도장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끈을 달아서 갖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잘 사는 사람들은 자기 반지에다가 인장을 붙여서 반지에다 끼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장 반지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인장 반지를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빼앗긴 사람이 있습니다. 인장 반지를 받은 사람 누가 있을까요? 우리가 애굽의 이 국무총리로 세움받은 요셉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애굽의 바로가 자기의 인장 반지를 요셉의 손에 끼워주며 애굽을 저가 다스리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요셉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버금 수레에 저를 태워서 애굽을 다니자 모든 무리가 그 앞에 굴복했다라고 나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더의 삼촌 모르드개가 나옵니다. 구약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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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반지라는 모티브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왕의 서기관이 이 소집되어서 하만의, 하만의 명령에 따라 아하수에로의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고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계략이 무엇인가를 잘 몰랐을 때 왕의 조서를 내리고 왕의 반지로 인장을 찍음을 통해서 그 문서가 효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만의 계약이 이 계략이 잘못된 걸 알고 다시 아하수에로 왕이 그 상황을 다시 엎고 팔 장 이 절에 보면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모르드개가 다시 왕의 인장 반지를 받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약에 우리가 돌아오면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돌아왔던 탕자에게 아버지가 어떻게 하죠? 자기의 반지를 끼워서 아들의 손에 끼워줍니다. 이 왜 반지를 끼워줄까요? 너는 더 이상 이 죄인도 아니고 너는 더 이상 탕자도 아니고 너는 내 아들이라. 아들의 지위를 회복을 이, 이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반지를 끼워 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이제부터 내 아들이라. 그 은혜와 축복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반면에 반지를 빼앗긴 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첫 사람은 제가 방금 언급했던 하만. 하만이 처음에는 유다 민족을 제가 없애기 위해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인장 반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왕이 다시 알아보니까 하만이 잘못된 계략을 세운 걸 알고 하만에게 주었던 반지를 다시 빼앗아서 모르드개에게 끼워주고 모르드개가 하만의 집을 통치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의 반지는 예레미야서에 보면 요야김 왕의 아들이었던 요야긴에게 왕의 반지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말씀 우리 한 군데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천팔십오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팔십오 쪽에 있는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천팔십오 쪽에 있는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우리 같이 우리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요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여기 이십사 절에 보면 요야김의 아들 고니야, 바로 고니야가 요야긴 왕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의 맨, 남유다의 맨 마지막 왕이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그래서 우리가 시드기야 때 나라가 망하는데 나라의 바로 전 왕이 여호야긴, 바로 그가 이 고니아인데, 고니아에게 고니아가 나의 오른손 인장 반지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내가 빼앗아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손에 내가 줄 것이라. 이 말씀 의미는 너희가 내 말씀에 불순종함을 통해서 언약의 징표인 반지를 빼서 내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내가 주므로 너희가 느부갓네살에게 나라가 망하고 그들의 노예가 될 것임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을 잘 일단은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은 다시 스룹바벨을 내가 너의 인장 반지로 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수많은 사람 가운데 다시 하나님이 스룹바벨에게 인장 반지를 내가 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고니아, 여호야긴과 스룹바벨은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고니아, 여호야긴이 스룹바벨의 할아버지입니다. 즉 할아버지가 하나님의 인장 반지였는데 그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을 통해서 인장 반지를 빼어서 내가 바벨론에게 내가 주모로 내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인데, 다시 그의 이, 이 손자인 스룹바벨에게 내가 반지를 다, 다시 내가 주모로 나라를 회복하겠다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이 이스라엘 포로에서 해방되어 올 때 저가 지도자로 이스라엘을 이끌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때 이 깨졌던 언약을 다시 스룹바벨을 통해서 회복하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언제 일어나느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때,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임하고 너희를 다시 내가 회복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학개서의 마무리를 왜 스룹바벨의 이야기로 마무리할까입니다. 학개서의 중심 주제는 성전 건축입니다. 그러면 이 장 십구 절 말씀, 너희가 성전을 건축함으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는 말씀으로 끝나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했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로 끝나면 딱 깔끔한데, 갑자기 스룹바벨을 통해서 두 가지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 이 스룹바벨을 자신의 인장판지로 삼겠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스룹바벨은 여호야긴 왕의 손자이면 곧 누굴까요? 왕족이고 다윗의 가문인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면서 어떠한 축복, 어떠한 약속을 하셨냐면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너의 집을 짓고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위, 내 자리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즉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너의 가문을 통해서 왕들이 나올 것이고 내가 그 나라를 견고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약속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의 할아버지였던 여호야긴 왕 때는 하나님 말씀은 너희가 불순종함을 통해서 이 주었던 언약이 깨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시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우리 다시 말씀, 우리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우리 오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오 절입니다. 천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팔십육 쪽에 있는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우리 오 절 우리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포로로 끌려갔던 저들에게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가 나와서 그때 너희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의로운 가지가 일차적으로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전을 건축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다시 이스라엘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오게 되도록 하는 분이 누구이냐? 스룹바벨로 예표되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윗의 가문 스룹바벨의 후손을 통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스룹바벨이 세웠던 이, 이, 이 성전의 주인으로 예수님이 임재하시고 그리고 예수의 영원한 나라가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결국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학개는 누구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느냐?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이고 영원한 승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인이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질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소유하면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승리를 맛보고 하늘나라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임을 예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일에 마귀는 우리에게서 이 반지를 빼앗기 위해서 온갖 술수와 모략과 계략을 우리 앞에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장반지인 예수님을 내 인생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도 예수님의 인장 우리가 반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너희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예수님의 인장 반지가 바로 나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줌을 통해서 너희가 거룩을 다시 회복함을 통해서 우리를 통한 교회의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학개 시대 때 하나님의 성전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우리가 물질주의, 우리가 세속주의의 이 포로가 되어서 우리가 타락함을 통해서 교회 본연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잘못된 우선순위를 통해서 성전은 성전은 저들이 무관심하고 자기들의 삶을 위해서 부지런히 저들이, 저들이 살아갔지만 저들이 얻는 결과는 아무것도 없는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하나님의 영광이 없이 내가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 아무런 결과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은 학개를 통해서 다시 우리 교회가 온전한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고 거룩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다시 우리가 복음 앞에 우리가 굴복하고 다시 우리가 거룩을 회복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이제 새로운 이제 이 성전 이주를 알아보는 모든 과정 가운데도 우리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학개를 통해서 다시 무너진 성전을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회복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임하고 하나님의 복이 너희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성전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가 되어서 하늘나라의 축복 가운데 거하며 하늘나라의 인장 반지가 다 되어서 너는 나의 자녀임을 늘 기억하고 거룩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 각자가 거룩을 회복하고 우리 교회도 거룩을 회복함을 통해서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세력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듯이 다시 우리 교회가 세상을 복음으로 변화시키며 나아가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데, 그래 우리가 먼저 거룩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